엄마 화장실 가서 하민이 응가기저귀 치우고 혼자 잠깐 놀고 있어. 장난감 잠깐 다녀올게. <laughs> 혼자 잘 놀았어? 어. 보니까 뒤로 갔네 우리 하민이. 어? 어, 앞으로 안 가지고 뒤로만 가죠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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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잘 잤어? 아니요. 잘 자야 되는데. 엄마한테 와. 슈, 미야오. 하민아, 기저귀 갈아야 되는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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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응? 왜? 조금만 혼자 놀아봐. 응? 여기 어디야? 여기는 아빠 방. <laughs> 예. 산뜻한 아침, 햇님과 빵끝 인사해요. 네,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어구구구구. 어구. 어, 어. 어? 으이?
하민아. 응?
응? 누구야? 어, 아빠야.
<laughs> 하민 잘 잤어?
네.
잘 놀고 있어?
하미 짜증내고 있었지?
응? <laughs>
응?
어, 누구지?
<laughs>
하민아. 아, 뭐야? 웃는다. 하민아. 이? <laughs> 아우 좋아, 아우 좋아, 아우 좋아.
응?
응?
어이구.
아빠 좀 이따 갈게.
알았다.
응? 아.
어? 방금까지 좋았잖아. 아이고. 응? <laughs> 미안해. 기저귀 갈아봅시다. 아직 졸려? 어이구. 응? 이게 뭘까? 이거 치발기. 이거 이렇게 입에 앙 하는 거야, 하민아. 앙. 시원하지요? 옴뇸뇸뇸뇸.
오, 신기해. 오, 꽃게도 있고 물고기도 있고. 응? 오이? 어때? 세상이 까매 보여? 어때? <laughs> 어? 괜찮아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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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응응응응응응응. 응응응응. 응? 응응응응응. 아이고. 엄마 옆에 누울 거야? 응? 아이고. 뒤집었어요. 아이고. 근데 밥 먹고 바로 뒤집으면 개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아이, 몰라, 그런 거. 아이, 몰라요. <laughs> 아그. 아이고. 응? 으이. 응? 누구야? 아, 하민이야. 아이고. 응?
잘 놀고 있었어, 하민이? 어? <laughs> 아빠 씻고 올게. 아빠 일하고 왔지. 아이고 웃겨. 아, 정말 웃기다. 아이고 웃겨.
엄마 아빠 밥 좀 먹을게. 응? <laughs> 별로야? 지루해? 아이고, 아이고, 선생님, 아이고. 목욕할게요. 으, 싫어.
오. 음? 아빠한테 살려달라고 눈빛 보내는 거 다 봤어. 소용없어.
미안해. 난 서열 1위가 아니야, 하민아.
아, 소용없어. 다시 나고 싶지 않아요? 네. 아이고, 힘들어요.
끝.
끝. 응. <laughs> 응 했어?
하는 거야?
응.
<laughs>
<laughs>